没、嗯、有 작전 계획은 다 정해졌어. 이런 미로는 리월에서만 보이는 형태야. 신기한 곳이군. 급하게 나가야 하는 게 아니라면 느긋하게 경치라도 구경했을 텐데. 링글 도는 구조가 우리가 전에 갔던 선인의 비경이랑 비슷한 것 같아. 설마 여기도 선인이 있는 건가? 서둘러 잡았다. 조금 처리해야 합니다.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하! 하! 붙은 설이! 하! 용설을 비어라 하! 아위의 기세! 더 급히 할것 없어. 할것 없어. <몬 난리빗> 네. <몬 난리를 condón> <몬의> 가루가 되어라 참소해야겠군요! 내가 공연할 차례군! <laughs> yep. 잡았다! 파티. 마무리 작업 끝! 천천신다. 모두 비켜? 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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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 하! 가루가 되어라! 아, 저기 봐! 출구 같은데? 응? 음? 뭐지? 어떻게 된 거야? 왜왜 왜 제자리로 돌아왔지? 우리가 왔던 곳인가? 네, 출발했던 곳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잘못 간 것도 아니잖아. 계속 출구를 향하는 길로만 갔고 뒤돌아간 적 없는데. 나도 그랬던 걸로 기억해. 여행자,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이나즈마에선 상인이 밤길을 걷다가 너구리 요괴의 꾀에 넘어가서 날이 밝을 때까지 같은 곳을 맴돈다는 이야기가 있어. 한군만 빙빙 도는 거잖아. 페이몬도 들어봤어. 아니면 얘기가 쉬워지지. 내 생각엔 지금 우리도 비슷한 상황에 처한 것 같아. 하지만 괜찮아. 나한테 퇴마해 주는 조수가 있거든. 이런 일이 있을 땐그 친구를 불러야지. 오니이 니토한테 퇴마해주는 동료가 있다니 감독 크네. 두난개 형님의 장점 중 하나지. 나와라 우시. 오! 이 친구가 바로 아라타키파에 숨겨진 멤버 우시야. 우시가 인사하고 있어. 우시라고 불러도 되고 우시 형님도 괜찮아. 우시는 길을 잘 찾으니까 이젠 얘만 따라가면 돼. 숨겨진 멤버도 있다니. 왠지 봅니다운데. 글쎄. 가라 우시! 우리를 위해 길을 찾아줘. 음? 도시가 근처를 다 돌아봤는데 출구 같은 건 없대 들어오는 길이 있으면 나가는 길이 있을 텐데 안되겠어, 내가 확인해보지 다들 눈치챘어? 처음에 우리가 위에서 떨어졌다고 생각했잖아 그때까지만 해도 엄청 높은 곳에 출구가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지하에 있는 이 구조물은 생각처럼 단순하지 않은 모양이에요 내가 주변을 살펴볼게 주변에는 온통 암벽뿐인데... 우리가 잘못 기억한 거 아닐까? 처음부터 떨어진 적이 없었다던가... 이봐, 겁먹은 거냐? 누, 가 겁먹었다고 그래! 음... 우시도, 네가 겁먹은 것 같대? 괜찮아, 무서우면 말해. 우리가 지켜줄 테니까. 가만히 있는다고 해결되는 건 없어. 다시 길을 찾아보자고. 시노부, 넌 은인이랑 같이 다녀. 내가 여행자와 페이몬이랑 다닐게. 알겠어요. 다들 조심하세요. 은인은 너무 과분하고 연비라고 불러요. 이토 씨는 한 조직의 형님이라 그런지 리더십이 뛰어나네요. 에이, 뭘. 그냥 이토라고 불러. 이제부터 동료니까 서로 도와야지. 페이몬, 무서우면 이 몸이 눈 가려줄게. <놀람> 여기 아무래도 뭔가 잘못됐어 형님 그쪽 상황은 어때요? 방금 얼핏 사람 몇 명을 본것 같은데 진짜 귀신이라도 있는 거 아니겠지? 지금 분위기에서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이토 너도 온이 아니야? 아니 내가 말한 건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귀신 말이야. 응? 이토, 너 설마... 귀신을 무서워하는 거야? 이런, 들켜버렸네요, 형님. 두, 두, 누가 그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마! 히히, <laughs> 네가 그러니까 나 별로 안 무서워졌어. 이봐, 소머리 청년. 무서우면 내가 눈 가려줄게. <laughs> 난 다른 할 일을 찾아봐야겠어. 소금 조금 조금에 후추도 좀 넣고 응 구우면 맛있거든 너도 이따가 먹어봐 어, 짠맛이랑 단맛 중에 뭐가 좋아? <laughs> 그럼 다 먹어봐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가다듬어야지 내 추측이 맞다면 이곳에는 나와 형님이 알면 안 되는 비밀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커. 걱정 마. 너희가 기밀에 대해 얘기하는 걸 형님이 방해 못하도록 주의시킬게. 우와! 뭘 굽고 있는 거야? 연비 씨도 좀 먹어볼래요? 난배안 고파. 너희 먼저 먹어. 그나저나 신호부랑은 정말 오랜만에 보네. 그렇네요. 제가 리월에서 공부할 때 마지막으로 봤으니까요. 연비 씨가 한번 수업 때 대리 교사로 왔었잖아요. 대리 교사, 어, 생각났어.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맞지? 네, 다들 연비 씨 수업이 재밌다고 했었어요. 그럼 선배라고 불러야겠네요. 좋아, 그 호칭 나쁘지 않은데 마음에 들어. 후배와 같이 이런 일에 처할 줄은 상상도 못했지만 이것도 인연이지. 게다가 수업이 엄청 재밌어서 학생들한테 인기도 많았어. <laughs> 과찬이야. 다들 여기 있었구나. 야란! 우리도 흩어져서 찾아봤는데 근처에서 출구는못 찾았어. 그쪽은 못뭐 찾은 거 있어? 아니. 그리고 이런 말 하기 싫지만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거야. 계속 나갈 길을 못 찾으면 당분간 지하에서 지내야 할 수도 있어. <laughs> 내 생각도 그래. 그렇군요. 하지만 들어갈 수만 있고 나가지 못하는 공간은 존재하지 않아. 그건 말이 안 돼. 다른 방법을 계속 생각해 볼게. 출구처럼 보이는 곳을 발견해도 다들 안전을 확보한 상태에서 탐색을 진행해 줘. 이봐, 왜 그렇게 심각한 표정을 지어? 뭐 하려고? 수, 맞아! 수한테 도움을 청하려고! 좋아, 한번 해보자! 반응이 없네. 소는 언제 어디서든 부르면 무조건 나타나는 줄 알았는데. 설마 소도 우리의 기운을 못 느끼는 건가? 안 되겠어. 내가 한번더 가볼게. 이 아라타키 천하 독존의 이토가. 형님. 아, 뭐야? 왜 그렇게 진지해? 제비꽃 열매나 구워요. 하! 이 상황에서 지금 나보고 제비꽃 열매나 구우라고? 음음. 음. 들었지? 우시도 네 말이 맞다고 하잖아. 잠깐. 우시, 너 대체 누구 편이야? 물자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미지의 수에 대응하려면 충분한 체력과 마음의 안정이 필요해요 옷이도 그 정도는 안다고요 어쭈 이 녀석들 벌써 먹기 시작했잖아 잠깐 벌써 익었다고 냄새 한번 끝내주네 음. 그래 배부터 채우고 생각해 보자고 다 먹지 말고 내 것도 남겨줘. 이런 곳에 갇히게 될 줄이야. 정말 난감하네. 내가 아무리 아는 게 많아도 이건 법률로 해결할 수 있는 범위를 넘었어. 탈옥하는 건내 분야가 아니야. 아버지랑 즐겁게 살겠다고 약속했으니까. 아, 부정적인 생각은 하지 말자. 좋게 생각해야지. 처음 보는 곳에서 새로운 경험도 하고, 오랜 친구랑도 재회하고. 얼마나 좋아. 응, 음, 그럼. 좋은 일이지 흠. 심각한 상황이야 당분간 출구 찾는 건 힘들겠어 이곳에 한동안 머물 마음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야 다행히 물자는 충분해 보여 어찌어찌 만들어진 이 팀에 위기 대처에 능한 사람도 있고 다들 자기 몸잘 간수해 나머지는 내가 방법을 생각해 볼게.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